여기가 어디지? 그리고 이거는 뭐야? 짚으니까 따가운데? 아, 여기 어디냐고. 이거는 뭐야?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응? 엄마, 엄마 뭐 하세요? 엄마, 이게 아픈데요? 이거 너무, 아! 싫어. 아! 싫다고. 아, 싫어요, 엄마. 손 대니까 느낌이 이상해. 아파. 아, 아, 아프다고요. 에이, 빨리 저를 안아주세요. 엄마, 이거 풀 이상해. 나를 안아주라고요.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 아, 어, 침도 나오고 춥고 배고프고. 엄마, 어디에요, 어디? 촬영만 하지 말고요. 저를 안아주세요. 네? 또 다른 잔디밭에 또 놔둔 거야? 여기는 또 어디야? 아, 바로 방 앞이구나. 그러면 이렇게 기어서 방 안을 들어가 볼까? 아이, 아휴, 손 한 발짝 떼는 것도 쉽지가 않네. 그런데 어떻게 방 안을 들어가지? 한 발짝. 한 번만 들어가면 될까? 여기가 방 앞이구나. 이제 다 왔어. 그렇지? 그렇지? 예! 이제 방 안에 들어갈 수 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아빠가 나를 저쪽 잔디밭으로 앉히는 거야. 아빠, 여기 어디예요? 이상해. 어? 얘는 꽃인가 봐. 예쁘다. 어디서 물방울이 날아다니네? 응? 아, 이 꽃을 꺾어야겠어. 내가 꺾어줄 테야. 응? 그런데 왜 이렇게 안 떨어지지? 자, 자, 다시 한번. 야, 야, 야. 정말 힘드네. 꽃을 꺾는 건 안 되는가 봐요. 잘 안 돼요. 저기 바로 앞에 방이 있지만 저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벌써 기어다닌다고 힘을 다 썼거든요. 좀 쉬어야 되겠어요. 아, 하늘을 보니 날씨도 좋고. 그런데 여기는 어디지? 아빠가 또 잔디밭을 옮겨놨어요. 왜 이렇게 자리를 옮겨 다니냐고요. 그런데 조금 전보다 이 잔디의 느낌이 친숙해졌어요. 요 정도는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요.
잔디를 만져보니까 부드럽고 촉촉하고 좋아요. 그래서 조금 전에 만졌을 때보다 훨씬 더 그 느낌이 좋아요. 이래서 아빠가 나를 잔디밭에 놓아 주셨구나. 그러면 한번 걸어볼까? <laughs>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놀 수 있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. 여기는 잔디하고 나밖에 없네. 그래서 좀 너무 아쉽다. 친구들아, 전부 어디 있어? 친구들아, 정말 보고 싶어. 나는 이제 9개월하고 10일 됐는데 잘 걷고 있지? 잘 기고 있지? 엄마한테 가서 이제 안아달라고 할 거야. 어? 그런데 엄마 발이 자꾸 움직이네. 아휴, 조금만 기어가면 될 줄 알았는데 왜 계속 계속 멀어지는 거야? 어? 저기가 우리 엄마인가? 어? 저쪽이 우리 엄마인가? 엄마 어디 있어요? 저를 안아주세요. 기어다니는 거 이제 너무 피곤해요. 네? 저 오늘 운동 많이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안아주세요. 아, 지친다니까요. 아, 이게 지치니까 배도 고프고. 어? 이 잔디 맛은 어떻지? 괜찮은데 이유식으로 나오는 그 야채 맛하고 비슷해. 그러면 한번 배도 고프니까 뜯어 먹어보자. 이야, 그런데 잘 안 뜯어지네. 다시 한번. 먹을 거야. 배고프단 말이야. 향이 참 좋은데. 파릇파릇. 뉴질랜드는 공기도 깨끗해서 풀도 깨끗한 유기농일 것 같아. 맛있어. 다시 한번 뜯어볼까? 예. 오, 새로운 맛이야. 새로운 맛이야. 엄마한테 또 데리고 나와 달라고 해야지. 아빠한테 또 데리고 나와 달라고 해야지. 매일매일 이렇게 풀 뜯어 먹게. 나는 오늘도 배가 고파서 풀을 뜯어 먹습니다. 맛있군. 맛있어. 여러분들도 풀 뜯어 먹어 보실래요? 정말 맛있어요. 네, 새로운 맛이에요.